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는 유다 왕의 집에 내려가서 거기에서 이 말을 선언하여 이르기를 다윗의 왕위에 앉은 유다 왕이여, 너와 네 신하와 이 문들로 들어오는 내 백성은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가 정의와 공의를 행하여 탈취당한 자를 압박하는 자의 손에서 건지고 이방인과 고아와 과부를 압제하거나 학대하지 말며 이곳에서 무죄한 피를 흘리지 말라. 너희가 참으로 이 말을 준행하면 다윗의 왕위에 앉을 왕들과 신하들과 백성이 병거와 말을 타고 이 집 문으로 들어오게 되리라. 그러나 너희가 이 말을 듣지 아니하면 내가 나를 두고 맹세하노니 이 집이 황폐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께서 유다 왕의 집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네게 길르앗 같고 레바논의 머리이나 내가 반드시 너로 광야와 주민이 없는 성읍을 만들 것이라. 내가 너를 파멸할 자를 준비하리니 그들이 각기 손에 무기를 가지고 네 아름다운 백향목을 찍어 불에 던지리라. 여러 민족들이 이 성읍으로 지나가며 서로 말하기를 여호와가 이 큰 성읍에 이같이 행함은 어찌 됨인고 하겠고, 그들이 대답하기는 이는 그들이 자기 하나님 여호와의 언약을 버리고 다른 신들에게 절하고 그를 섬긴 까닭이라 하셨다 할지니라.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유다 왕의 집에 내려가 그곳에서 말씀을 선포하게 됩니다. 여기에서 말하는 유다 왕은 어떠한 특정한 왕을 가리킬 수도 있겠지만 대부분의 성경학자들은 전체적인 다윗 왕조를 향해 선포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예레미야는 큰 사명을 가지고 유다의 왕은 물론 신하들, 왕궁을 출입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게 되는데 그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삼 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가 정의와 공의를 행하여 탈취 당한 자를 압박하는 자의 손에서 건지고 이방인과 고아와 과부를 압제하거나 학대하지 말며 이곳에서 무죄한 피를 흘리지 말라고 합니다.
이 말씀 또한 사실 전혀 새로운 말씀은 아닙니다. 이미 오래전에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명령하신 대로 사회적 약자인 객과 고아와 과부를 돌보며 공의를 세우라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 공의를 세우는 일은 왕이 앞서서 또한 왕을 포함한 나라의 지도자가 본이 되어서 만들어가야 함을 다시 한번 상기시켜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잘 지켜 행한다면 다윗 왕조는 지속될 것임을 약속하십니다. 그러나 다시 선포된 공의를 세우는 일에 순종하지 못한다면 하나님께서는 다윗 왕조를 향해서 이 집이 황폐하리라고 약속하십니다. 곧 그들의 왕조는 무너지고 멸망하게 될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특히 유다의 멸망을 북쪽의 대적들이 아름다운 수목으로 가득한 길르앗과 레바논의 머리를 광야와 같은 곳으로 황폐하게 만들 것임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유다 왕조가 망하는 이유는 바로 불순종임을 밝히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사실 오늘의 말씀은 늘 반복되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적용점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기 원합니다. 여러분, 사람에 의해서 높이 세워진 건물, 권세, 나라는요, 영원할 것만 같아 보입니다. 돈으로 바르고 힘과 권력이 지배할 때에 그것들은 견고해 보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없이 사람의 손으로 세운 그 모든 것들을 무너뜨릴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돈보다도 그들의 힘보다도 권력보다도 하나님이 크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전지전능하시기 때문에 하나님 마음대로 하실 수 있다라는 것이죠. 바로 이러한 관점에서 다윗 왕조는 하나님을 불순종하였을 때에, 하나님을 버렸을 때에 그들이 세운 모든 것은 무너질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이죠. 이처럼 오늘 우리도 하나님 없이 세우고 있는 나만의 성이 있는지 한번 돌아보기 원합니다. 그리고 내가 만든 그 성 안에서 하나님 없이도 만족하며 살아가고 있는 어리석은 인생이 있는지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결국에 불순종의 끝은 무너져 내림이라는 원리를 우리는 기억해야만 할 것이고, 따라서 오늘도 우리는 철저하게 하나님께만 순종하며 특별히 부와 명예가 아닌 정의와 공의와 사랑을 세워가는 그리스도인이요 교회로 살아가야만 할 것입니다. 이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오늘도 주님 안에서 승리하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